삼성이 십삼 조를 투자한다는 말 한마디만 믿고 전재산을 끌어모아서 지식산업센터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쫄딱 망했습니다. 토요일 저녁이 다 됐는데 거리에는 사람 한 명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완전히 유령도시가 돼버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올빼미티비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충남 아산시 탕정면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주위에는 논밭밖에 안 보이는데 이런 시골 총구석에다가 지식산업센터가 열 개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가는 초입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여기 일 층짜리 상가도 전부 텅텅 비어있고 저 앞에 있는 편의점도 지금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낮에 다른 데 촬영 가다가 이 부근 도로를 지났는데 야, 무슨 이런 시골에다가 저런 빌딩을 많이 지어놨나 싶어가지고 촬영 마치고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오후 네 시가 조금 넘었는데 벌써 해가 지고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시골에다가 지식산업센터를 이렇게 많이 지어놨냐면은 삼성이 디스플레이 사업에 십삼 조를 투자한다는 그런 뉴스가 떴습니다. 투기꾼들한테는 완전히 개발 호재죠. 그런데 삼성이 테레비 공장을 짓다가 공사를 갑자기 중단을 했습니다. 일 층 상가도 대부분 비어있고 지금 분양한다고 깃발이 막 펄럭입니다. 혁신도시 못지않게 빈 건물을 엄청 지어놨네요. 분양받을 때 대출금리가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게 정부 정책자금을 지원해서 하는 거라 보니까 이렇게 대출도 싸고, 그리고 대출해주는 금액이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입니다. 뭐 말만 잘하고 이러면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준답니다. 만일에 십억짜리 상가를 분양받으려면은 자기 돈 일, 이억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전국에 있는 투기꾼들이 몰려들어 가지고 분양을 받았고 여기는 거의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지식산업센터, 아, 이게 뭐고? 네, 별거 없습니다. 옛날에 아파트형 공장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름을 지어가지고 지식산업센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아파트형 공장이고 나머지 지원시설, 상가, 오피스텔 같은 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장을 직접 운영하거나 아니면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 아이티나 알앤디, 스타트업 그런 기업들이 들어와서 생산활동을 하라고 이렇게 지어놓은 건데 지자체들마다 지식산업센터 허가를 남발하는 바람에 엄청나게 많이 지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공실만 수두룩합니다. 우리나라 지자체는 진짜 도움이 안 됩니다. 토요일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데도 이렇게 상가 거리는 횡행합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들 아파트에만 영끌 투자한 게 아닙니다. 여기 지식산업센터, 상가나 아파트형 공장 여기에도 엄청나게 영끌 투자를 해놨는데 이제 이자도 못 갚습니다. 가게세도 안 나가고 이렇게 몇 년 동안 텅텅 비어 있다 보니까 이제 관리비하고 은행 이자 갚는다고 완전히 은행에 노예가 돼버렸습니다. 퇴직하신 분들도 투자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빚더미에 올라앉았습니다. 여기 해장국집도 보니까 손님이 세 명밖에 없습니다. 손님이 이렇게 없으니까 식당 운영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간간히 거리에 사람들이 보이긴 하는데 여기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한 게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구십 퍼센트는 텅텅 비어 있는 겁니다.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상가들도 엄청 많이 짓다가 보니까 상가가 남아돌죠. 그렇다 보니까 여기 상가 분양 받으신 분들 월세도 엄청나게 많이 내려가지고 그 월세 받아가지고는 은행 대출 이자도 못 갚는답니다. 건너편에 있는 상가도 상황이 심각하네요. 지금 불 켜진 데가 없이 컴컴합니다. 한식 뷔페도 제법 큰데 안을 들여다보니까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무슨 산업단지 들어온다면은 옆에 아파트하고 상가 엄청나게 때려졌습니다. 공단 면적보다도 상가 아파트 면적이 훨씬 넓고 더 많은 게 현실입니다. 개발 호재다 이렇게 해가지고 온갖 투기꾼들이 다 몰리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겠죠. 여기도 카페인데 야, 손님이 한 명도 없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오니까 아예 입점해 있는 가게가 하나도 없습니다. 상가도 그렇지만은 아파트형 공장, 그것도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죠. 그렇다 보니까 투기가 판을 쳤습니다. 실제 공장이나 사업장을 운영하는 그런 사업주가 여기에 아파트형 공장을 분양받아서 운영해야 되는데 투기꾼들이 들어오면서 실제 사업자도 아닌 사람이 사업자 등록증 내가지고 분양을 받아가지고 임대를 주려고 했는데 여기처럼 쫄딱 망해버리고 세도 안 나가고 지금 그 사람들 완전 곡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 상가도 유치권, 저 상가도 유치권, 완전히 유치권으로 건물을 도배해놨습니다. 아파트형 공장에다가 제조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사무실로 쓰는 것도 아니고 여기다가 예식장을 지어서 영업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학원, 보험회사 사무실, 허용 안 되는 업종이 들어와도 이거를 관리 감독하는 공무원이 전혀 없습니다. 복도에도 불은 꺼져 있고 우편함은 거의 텅텅 비어 있습니다. 밤늦은 저녁이 되면은 와, 무시무시하겠습니다. 유령의 도시입니다. 이 상가도 옛날에 식당을 했던 것 같은데 대포집 식당 테이블 저게 막 쌓여 있습니다. 이 건물도 완전히 텅텅 비어 있네요. 부동산 사무실 하나 저거 딱 빼고는 위층이고 아래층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삼성도 요즘 엄청 힘듭니다. 뭐 반도체도 시원치 않고 또 테레비 공장은 중국에 엄청나게 밀리고 있죠. 투자를 보류했다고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투자를 아예 포기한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다 지어가지고 완공을 했는데 이렇게 가림막을 설치해 놨습니다. 야, 여기 또 무슨 안내문이 있네요. 아, 이게 자산관리공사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 일 층에 있는 상가가 경매로 나왔는데 평가 금액이 칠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네 번 유찰 딱 되면서 지금 최저가 일억 칠천에 경매를 하고 있는데 낙찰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사분의 일 토막이 난 거죠. 오분의 일 토막이 될지 그 이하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엄청난 돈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자족형 도시 지식산업센터를 지어놨는데 거리는 이렇게 썰렁하기만 합니다. 안쪽으로 쭉 더 들어오니까 여기는 아예 사람 한 명도 안 보입니다. 이쪽이 상황이 더 심각하네요.
일억, 이억만 있으면은 십억짜리 상가를 분양받으니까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세 개, 네 개를 분양받았답니다. 어떤 집은 가족 전부 다 상가 한 채씩 분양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자를 어떻게 감당할지 걱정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삼성 디스플레이 이 공장, 공장을 짓다가 뼈대만 몇 층 올려놓고 완전히 공사는 중지했습니다. 타워 크레인도 지금은 다 철거를 했고 공사는 언제 시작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올해 이 분기에 우리나라 티비 판매량은 중국산이 삼성, 엘지를 앞질렀습니다. 상황이 이러니까 당연히 삼성이 공장 투자를 중단한 거죠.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국물부터 엄청나게 마셨습니다. 어떤 기업들은 서울에 공장 임대료가 비싸가지고 이쪽 외곽 지역으로 나오려고 하니까 거기 일하는 직원들이 야, 촌구석으로 회사 옮기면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지금 공장을 옮기지도 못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건물 막 때려 짓는 게 사 차 산업이고 지식산업입니까? 아이티, 에이아이 이런 업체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젊은 사람들한테 고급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렇게 노가다 공사판을 벌이다가 끝날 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